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용성 팀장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오륙백만 원대 에스유브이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좀 올려달라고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셨습니다. 특히나 이제 매일 타시기보다는 어, 주말에 뭐 낚시용이라든가 가벼운 여행, 가까운데 이렇게 한 번씩 사용할 용도로 구입을 원하시는데 사실 오륙백만 원대에 연식 주행거리 좋은 차량들 찾기가 쉽지가 않죠. 거기다 컨디션까지 좋은 차량으로 찾으려면 정말 하늘의 별 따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전체적인 스펙 너무나 좋은데 사실 어, 후면부 쪽에 이제 사고가 있어서 좀 저렴하게 나온 차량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량 컨디션이 너무나도 좋아서 제가 오늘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륙백만 원대 에스유브이 찾으셨던 분들 오늘 이 차량이 딱이다 생각하셔도 좋으실 만큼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현대의 뉴 투싼 아이엑스 이륜구동 스마트 스페셜 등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에스유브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화이트 바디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어, 이천십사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는데요. 연식 대비는 조금 다소 짧은 그런 주행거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차량의 컨디션도 매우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쉽게도 뒤쪽에 이제 사고가 있기 때문에 어, 가격적인 부분에서 동급 대비 한 삼백만 원 정도 저렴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오늘 준비한 가격 육백이십만 원이라는 정말 메리트 있는 가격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 동급 차량들 찾으셨던 분들 어, 이 차량의 가격 보고 굉장히 놀라셨을 텐데 실제로 오셔서 차량 시승까지 해보시면 정말 더 만족도가 높으실 거라고 제가 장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전체적인 스펙 대비 가격 정말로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차량의 컨디션 어떤지 엔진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고차를 구입하러 오시면 이렇게 휴대폰 후레쉬 다들 가지고 계시죠? 후레쉬로 해서 이 안쪽 공간 엔진 오일이라든가 냉각수 누수가 있는지 그런 부분 체크를 분명히 해보셔야 되는데요. 어, 이 차량 전체적으로 상부에서 봤을 때 오일 누유되는 부분은 없고 전체적으로 양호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조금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이 냉각수 보조 탱크 쪽을 열어서 항상 확인을 해주시는데 냉각수의 양과 색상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표면 위쪽에 혹시 엔진 오일 같은 그런 부유물이 둥둥 떠다니지는 않는지 이런 부분 반드시 체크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어, 이 부분도 놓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이렇게 어, 후레쉬로 비춰서 브레이크 오일을 이렇게 비춰서 봤을 때, 어, 갈변 현상이 너무 많이 진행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사실 브레이크 오일 가격 몇만 원 안 하거든요. 근데 놓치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반드시 교체를 하시고 운행을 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전체적인 전면부 엔진룸 관리 상태 너무나도 훌륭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교환 부위가 곳곳에 좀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었는데요.
우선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와 휀다 그리고 보닛 간의 단차 전혀 없고요. 색상이 상이한 부분 없이 훌륭한 도장면의 상태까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앞타이어 tread는 양쪽 모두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운전석 앞바퀴 휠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운전석 사이드 미러 쪽 보시면 이 시그널 쪽에 뭐 크랙이 있다던가 마감재 부분에 붓터치라든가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없고요. 운전석 측면 쪽에 썬팅 부분 그리고 마감재 부분 굉장히 양호한 모습으로 지금까지 컨디션 매우 좋습니다. 도어 캐치 안쪽에도 굉장히 좀 보기 싫은 그런 손톱에 의한 스크래치 자국 눈에 띄는 부분은 없고요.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에 측면 쪽 도장면 관리 상태 매우 훌륭하고요. 문콕 단차 스크래치 전혀 없다는 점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뒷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약 칠십 퍼센트가량 매우 여유있게 남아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어, 주차 스크래치가 조금 큼지막하게 이렇게 있는데요. 이 부분은 구입하시는 분한테 휠 복원 처리 해드리겠다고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후면부 마감재 관리 상태 또한 매우 훌륭한데요. 우선 썬팅 부분에 지금 들뜸 현상, 기포가 차는 현상 전혀 없습니다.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 있다던가 아니면 크랙이 갔다던가 습기가 찬 부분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 lid 쪽에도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측면 쪽이라든가 하단부 쪽, 어, 범퍼 쪽에는 아무래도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가 나기가 굉장히 좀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꼼꼼하게 더욱더 체크를 해봤는데요. 뭐 따로 말씀드릴 부분은 없고요. 후면부 사고이기 때문에 단차 부분이 있는지 역시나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는데 특별히 보기 싫은 그런 단차는 없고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뒷타이어 tread 역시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는데 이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 마감재 관리 상태 역시나 운전석과 비교했을 때도, 어, 비슷한 수준의 훌륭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마감재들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뭐 가격이라든가 연식을 떠나서 봐도 굉장히 훌륭하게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셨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여성분이셔서 그런지 조금 더 신경 써서 관리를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문콕 한두 개 정도 보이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에 스톤 칩이 있다거나 실금이 간 현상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추어봐도 찾아볼 수가 없고요. 썬팅의 관리 상태 또한 매우 훌륭합니다. 어, 보닛 같은 경우에는 붓터치 자국이 나기 굉장히 쉬운 부분이죠. 스톤 칩이 발생되기 쉬운 그런 본닛인데요. 역시나 붓터치 자국 찾아볼 수가 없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어, 약간의 생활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뭐 백화현상이라고까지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어, 연식이라든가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는 그래도 양호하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면 그릴에도 뭐 눈에 띄는 스톤 칩이 있다던가 크랙이 간 부분 전혀 없고요. 엠블럼의 상태 또한 깨끗하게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범퍼 측면이라든가 하단부까지 살펴봤을 때, 어, 양호한 외관 관리 상태 찾아볼 수가 있었는데요. 실내 관리 상태도 아까 제가 여성 오너분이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굉장히 깨끗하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 살펴보실 텐데요. 뭐 트렁크 공간은 뭐 대부분 다 알고 계시겠지만 그렇게 매우 넓은 공간은 아닌데, 어, 좀 많은 짐을 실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육 대 사 폴딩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폴딩을 하게 되면 정말 넓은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마감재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게 트렁크 공간 사용 잘 해주셨고요. 앞쪽으로 넘어오시면은 도어 쪽 보셨을 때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 주변 마감재, 손톱에 의한 스크래치 거의 느껴지지 않고 깨끗하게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열 공간 보시면은 거의 아이들만 잠깐 잠깐 태우셨다고 하시는데요. 역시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legroom과 헤드룸의 공간도 생각보다 여유 있는 공간이고요. 가죽 시트의 상태는 잔주름조차 찾아보기 굉장히 어려울 정도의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쪽 보시면은 지금 네 개의 윈도우 버튼 보시는 것처럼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어, 운전석 윈도우 같은 경우 오토 윈도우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지금 대시보드의 상태 깨끗하고요. 운전석, 조석, 가죽 시트라든가, 어, 중앙의 콘솔이라든가 센터 fascia 쪽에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다는 점 강조 한번 드리고요. 아쉽게도 핸들 요 상단부 쪽에는 약간의 이렇게 사용감이 조금 있다는 점, 이 부분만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라든가 핸즈프리, 각종 퀵 메뉴 버튼, 볼륨 버튼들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어, 핸들 열선 버튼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지금 보시면, 어, 정품 내비게이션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디스플레이 주변 이 버튼들 역시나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터치 방식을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정상 작동 잘 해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면 살펴보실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백화 현상 낀 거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dual full auto 공조기 에어컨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스마트 스페셜 등급이라 아날로그 방식이 아니라 오토 에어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운전석과 조석 각각 이 단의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뒤쪽에 사고 부위가 있지만 전체적인 내용 정말로 훌륭했고요. 무엇보다 차량의 컨디션이 정말로 좋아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 준비한 저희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차량들, 뭐 다른 스펙의 차량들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중고차 구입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